사장님 인사 좀 해주지.
이제 안 움직여?
눈을 환하게 하려고요. 눈은 물. 알았다.
어때요, 케이비?
지금 이제 막 적응 다 한 것 같아요. 형들도 다 착하셔가지고 먼저.
제일 친한 형은?
현승이요? 저도 하나 올리려고요.
뭐요?
기다려주세요. 아, 이거
아, 찍으면 안 돼요?
아, 좋아요.
들어보. 해볼래? 하나, 둘, 셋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일단 위인 잡아줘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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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뒤에, 저거 뒤에.
하나, 둘, 셋.
손이 빨개졌어요.
왜 이런 것도 찍어요? 부끄럽게. 남자의 자존심인데.
안녕하세요.
Hi.
안녕하세요.
Hi. 어.
안녕하세요.
어이, 깜짝이야.
하는 척. 하는 척. 저희 아, 근데 이거 아.
뭐예요?
저희 저희 둘만의 약간 경 저희 학교에서 하던 건데 좋아한 거 봐. 아, 이거 상진이 형이랑 한 거. 아니. 상진이 형. 이거 하려고 그래요.
이연승 하러 왔죠, 이연승. 이거 시켜서, 시켜서 하는 거예요, 시켜서. 저 머리 많이 길었죠?
어, 안 자를 거예요?
네. 머리 기른다 했잖아요.
잘라요. 눈 찌를 것 같은데.
찔러요. 피디님처럼 길라고.
십 번 김정호, 십일 번 양승현, 십이 번 타정은, 십삼 번 김준호. 하나, 둘, 셋.
케이비 일 세트 가져옵니다. 성공 차영석. 케이비 득점.
황택의 볼! 라인 안쪽 나경복. 다시 한번 서브에이스 황택의. 강력하게 비에가. 와우, 황경민. 사이드에서 황경민. 서브 이 세트 가져옵니다. 황택 차영석. 세 번째 서브 또 들어갑니다. 황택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. 선수가 출전합니다. 성공 이준혁. 황경민 득점합니다. 동점 블로킹. 사 세트 종료. 케이비 승리합니다. 함성을 보내주세요.
사실 뭐 좀 저희 선수들이 부족했는데 마지막에 그래도 경복이가 이렇게 좀 서브, 서브 에이스 나서 좀 이기게 해줘서 뭐 그래서 이긴 거지 뭐 사실 우리 오늘 못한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어 가서 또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. 네.
와우, 황경민!
어, 오랜만에 들어갔는데 재밌게 했던 것 같고요. 좀 빨리 끝낼 수 있었던 경기인데 그래도 오 세트까지 안 가고 승점 삼 점 딴 거에 만족합니다. 아, 저요? 어. 아, 원래 경기하면서 서브 범실이 한두 개씩 나오잖아요. 좀 많이 나오면 한 세네 개도 나오는데 마틴이 제가 원래 서브를 일 번에서 때리는데 오 번에서 한번 때려보라고 그러더라고요. 되게 너무 잘 맞아서 오늘 오전까지 연습하고 나왔는데 그게 좀 비결인 것 같습니다. 좀 원래 화이팅을 좀 많이 하려고 하는데 너무 이기고 싶어가지고 유독 더 크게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냥 이기고 싶어요, 저. 지금 이게 앞머리가 지금 이게 근데 찌, 찌르잖아요. 이게 안 넘기면은. 원래는 좀 시즌 때 이제 머리 만지기 싫어서 짧게 하고 하는데 오월 달에 또 밀어야 되니까 자르기 싫어가지고 항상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항상 저 먼저 챙겨주고 또 애기부터 항상 많이 챙겨주고 항상 네, 사랑해.
이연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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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연승. 국민이 형이 옆에서 너무 춤을 많이 춰가지고 재밌었습니다. 국민이 형 완전 춤, 춤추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 상아 형, 상아 형. 아빠가 여기 들어가라고? 아빠 엄청 커서 못 들어가는데. 아빠 마흔 살인데. 이게 왜 나와? 아빠 거기 들어가면 죽겠대.